안녕하세요. 저는 고려대학교에 재학 중이자 이제 곧 프로 진출을 앞두고 있는 문유현입니다. 처음에는 사실 형의 힘을 빌려서 표지 촬영을 한 거고, 또 이번에는 좋게 봐주시기도 했지만 제가 해왔던 거에 좀 보상받은 느낌이라서 단독으로 표지 촬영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처음 촬영할 때는 형한테 사실 의지했던 게 당연한 거고, 두 번째 촬영에는 저 혼자 하니까 제가 잘 헤쳐나가야 되고, 또 앞으로도 프로에서도 형한테 의지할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상황이 많아질 텐데 임기응변 능력을 좀 많이 길러야 될 것 같아요. 얼굴은 사실 저도 똑같다고 <laughs> 생각하고, 근데 이제 멘탈적으로나 성숙해진 거나 운동하는 자세, 농구에 임하는 그런 마음가짐은 확실히 나날이 갈수록 좀 성장했다는 걸 몸소 느끼고 있어요. 저 스스로도 좀 독하게 운동해가지고 운동만 따지자면 절대 돌아오고 싶지 않은데 친구들이랑 추억 그런 거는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큰데, 운동했던 거를 좀 생각하면 절대 돌아오고 싶지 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만큼 힘들게 했고, 남들 피씨방 갈 때 독하게 뭐 주말에도 따로 남아서 운동했고, 연습게임 끝나서 잘 안 풀렸을 때는 오후에 쉬면은 체육관에 항상 남아서 슈팅 쏘면서 드리블 치면서 고통스럽게 좀 운동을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조금이라도 좋게 평가를 받는 것 같아요. 사실 얼리 소문이 돌았을 때부터 연습게임 할 때나 프로팀이랑 경기가 있을 때나 신경이 안 쓸 수가 없더라고요. 너무 마음이 복잡해가지고 운동에 좀 집중을 할 수가 없었고, 근데 그럴 때일수록 뭐 코치님, 감독님, 뭐 저희 팀원 동기들과 얘기를 좀 많이 했고 부모님과도 얘기를 정말 많이 했고요. 그러면서 시간이 자연스럽게 지나면서 제 마음이 안정되는 걸 느꼈고, 선언하고 마음이 너무 편해졌던 것 같아요. 안정이 돼서 다시 제 플레이를 찾게 되고, 엠비씨 때 사실 몸이 올라오지 않았었는데 코트 감각도 그렇고 그때 너무 분했거든요. 몸도 안 좋았고 경기 감각도 없었을 때 평가받는 게 너무 좀 짜증나서 더 독하게 휴가 때도 휴가를 반납하고 운동했고, 그래서 지금 정규리그도 연대와의 경기를 잘 마쳤고 정기전도 저희가 좋은 성과를 얻었고 전승 우승이라는 목표를 달성했기 때문에 지금의 마음은 저는 준비돼 있고 앞으로의 프로에서의 경기를 어떻게 할지 계속 생각해보는 것 같아요. 왠지 모르겠는데 프로팀에서 저를 많이 쳐다보는 것 같고 막 연습게임 할 때도 그렇고 의식이 되더라고요. 제 뭐 그래도 좋게 평가받는데 너무 별론데 그런 진짜 생각하지만 원래 좋은 선수 안 되는데 이상하게 소문이 돌 때부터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경기를 뭐 망친 날도 있고, 근데 한두 경기 망쳐도 저는 뭐 다음 경기 때 어떻게 해야지 다시 살아날 수 있고 어떻게 풀어야지 제 경기력이 올라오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프로에서 왔을 때 회복 탄력성이 좀, 좀 좋은 것 같아요. 남들보다는. 워낙 좀 경쟁하고 부딪히고 깨지는 걸 좋아해서 대표팀에 이 학년 때 처음 갔을 때 딱 뭔가 직감이 오더라고요. 아, 나는 빨리 이렇게 큰 무대에서 뛰어야 좀 더 즐기고 신나게 할 수 있는 농선수구나 라는 걸 좀 느꼈고, 근데 제가 다치면서 얼리 엔트리에 대한 마음을 좀 많이 접었었는데요. 제 몸 상태에 대한 확신이 또 없었고, 또 다시 다치면 어떡하지라는 좀 불안감도 있었고, 또 제가 엠비씨 때 복귀를 해서 팀원들을 잘 못 이끌고 너무 팀에 해가 끼치는 플레이와 코트 감각이 전혀 안 올라왔었기 때문에 아, 그냥 나는 사 학년 때까지 있어야겠다, 다시 더 배워서 나가겠다고 생각했는데 점점 몸이 올라오는 걸 느꼈고 재활센터장님 분들이 너무 신경을 많이 잘 써주셔가지고 부상에 대한 우려는 하나도 없고 지금 프로에 가서 형들이랑 경쟁하면서 상대팀이랑 부딪히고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게 저한테 지금 가장 큰 고민인 것 같아요. 형들이랑 같이 있는 시간이 사실 너무 행복해서 시간이 빨리 안 갔으면 했는데요. 너무 시간이 빨리 지나가더라고요. 형들이 너무 잘 챙겨주시기도 했고 형들의 운동, 자세, 태도, 몸관리, 식습관 다 보면서 얻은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성인 대표팀 갔을 때 그 시간들은 잊을 수 없었던 것 같고 안준호 감독님, 허동철 코치님, 트레이너 형들, 매니저 형까지 막내라고 또 신경도 많이 써주시고 자신감을 많이 불어 넣어주셨기 때문에 제가 한 번에 또 그칠 수 있었는데 두 번이나 다녀온 것 같고 프로 가서도 잘해야지 국가대표라는 정말 큰 무대에 승선할 수 있기 때문에 프로에 가서도 국가대표에 승선되는 게 제 목표인 것 같아요. 아이패드로 티빙을 제가 구독했거든요. 형들 뭐 경기를 하면은 <laughs> 풀 영상을 각 팀마다 한 번씩 본다든지. 원래는 제가 형한테 많이 물어봤었거든요. 근데 형이 이제 그러더라고요. 너 이제 프로 올 건데 내가 알려줘서 뭐 하냐고. 경쟁 상대인데 이제는 너는 내가 밟아야 된다고. <laughs> 그러면서 이제 안 알려줘가지고 저 스스로 이제 좀 많이 공부하고 터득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생각보다 까다롭더라고요. 서류 같은 것도 해야 될 게 많아서 저는 그냥 뭐 기사 내면 끝인 줄 알았는데 지원서도 내야 되고 막 서명도 해야 되고 그래서 좀 복잡했는데 사실 수상 경력을 적는 게 있었는데 저렇게 좀 많았거든요. 칸이 적어서 몇 개만 적은 게 너무 아쉬웠어요. 프로는 자기 피알을 해야 되는 거고 프로팀한테 잘 보여야 되는 건데 제 수상 경력을 다 적을 수가 없어서 너무 아쉬웠어요. 대학교 와서 엠브이피를 두 번 받았고 또 해외에서 엠브이피를 받았기 때문에 일본에서도 제일 잘하는 팀, 대만에서 제일 잘하는 팀이 나왔는데 필리핀도 그렇고 거기서 어쨌든 저희가 다 꺾고 우승을 한 거기 때문에 거기 엠브이피는 자부심이 사실 있고 대학 선수 중엔 제가 유일하게 지금 성인 대표팀을 두 번이나 다녀왔으니까 저의 자존감도 좀 높아졌고 또 남들은 경험을 못 해본 건 저는 해봤으니까 프로 형들이랑도 부딪혀봤고 남들보다는 확실히 제가 좀 경험이 좀 많다, 우월하다라는 걸 좀 어필하고 싶었어요. 안준호 감독님께서는 대학생이라고 쫄지 말라고, 너가 잘하는 걸 해라, 자신 있게 드리블 치고 나가고 무서워하지 말라고, 피하지 말라고, 부딪히고 해야지 얻는 게 많다고 하셨고 또 원팀을 정말 많이 강조하셨기 때문에 감독님이랑 같이 한 팀에서 지도를 받을 수 있다는 것에 영광이었어요. 평가를 좋게 받는 건 좋은데 그런 평가에 걸맞는 활약을 보여야 되는 게 또 일 순위고 부담되는 자리이기도 해서 결과로 일단 뭐 증명해야 될 수밖에 없고요. 요즘 저에 대한 의심이 좀 있는데 그런 의심은 이제 뭐 집어치우고 코트에서 증명, 또 팀이 원하는 역할, 팀에서 저한테 거는 기대를 부응하고 싶은 마음이 가장 큰 것 같아요. 아, 그런 거는 사실 없고 제가 제 스스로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잘했으면 좋겠지만 사람이 매번 잘할 수는 없잖아요. 좀 못했을 때 다시 일어나는 걸 좀 잘하고 싶은데 뭐 프로는 또 대학, 고등학교 다 다른 무대니까 그래서 조금 걱정을 하고 있어요.
아직까지는 모르는 일이죠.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. 나이가 좀 많긴 하지만 삼 학년이면 뭐 두 번이나 받는 게 쉽지 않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 대학교 때 우승 한 번도 못 해본 사람이 있고 상도 한 번도 못 받아본 사람이 있는데, 저는 대학교에서 가장 큰 엠브이피라는 상을 두 번이나 받았고, 제 처음에 목표가 대학교에서 제 이름을 알리고 싶다, 대학교에서 내 이름을 각인시키고 싶다 했는데 이제는 그걸 넘어서 대학 최고라는 평가를 해주시니까 또 다른 한계치를 제가 넘은 것 같아서 저 스스로한테 칭찬해주고 싶고, 프로에 가서는 제가 드래프트 단상에서 말할 건데 이건 여기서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당연히 제 가치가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. 또 형은 국내에서 받았고, 형은 삼 학년 때 플레이오프 엠브이피를 받은 거잖아요. 저는 근데 형보다 일 년 일찍 플레이오프 엠브이피를 받았고 또 일 년 일찍 국가대표를 했기 때문에 형보다 좀 더 나은 길을 걷고 있지 않나. 너무 행복할 것 같고, 그냥 형이랑 코트에 같이 안 있어도 그냥 같이 생활하고 집도 같이 있을 것 같은데, 만약에 같은 팀을 가면 형한테 도움받는 게 너무 많을 것 같고, 만에 하나 형이랑 같은 팀 된다 해도 형은 사실 지금 팀 안에서 확고하게 그래도 엔트리에 들 정도의 선수로 자리 잡았기 때문에 형은 걱정이 없는데, 제가 이제 들어가서 만약에 KT를 가게 된다면 그 엔트리 속에서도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워낙 depth도 좋고 일단 그 경쟁에서 <laughs> 이겨내는 게 먼저이지 않을까요. 티격태격 되는데 제가 주로 잘 맞춰주고, 형은 그리고 식습관이 살찌는 체질들을 보면은 잘 안 씹거든요. 그게 이빨을 좀 많이 좀 쓰고 많이 씹어야지 살이 안 찌는데 맨날 삼키니까 그렇게 찌는데 그걸 모르고 막 안 고치고 그러니까 제가 좀 그런 부분을 옆에서 많이 좀 잔소리도 하고 조언도 해주고 하는 편인데 잘 안 들어요. 짜증내고 막 그래서 영상을 보고 있으면 좀 고치길 바란다고 말해주고 싶어요. 뭐 고등학교 때 평가 그리고 청소년 대표팀에서 애들이 보여줬던 그런 기량에 대해서 평가를 받는 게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했고, 근데 그런 기사들을 보면서 정말 자극이 많이 됐었거든요. 예를 들어서 공항에 입국했는데 기자회견을 하는데 저랑 가드 같은 뭐 주영이, 채영이, 성욱이는 따로 불려가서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저는 아무도 찾지 않고 혼자서 그냥 애들 바라보면서 아, 좋겠다, 대단하다, 우리 친구들 너무 고생 많았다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한편으로는 아, 저 친구들을 어떻게든 넘어야겠다. 지금 넘은 건 아니지만 애들을 넘어야겠다는 다짐을 했었고, 또 워낙 또 친하게 지내기도 하지만 어떻게든 저와 경쟁 상대고 또 앞으로 프로 가서도 뭐 몇 년, 몇십 년을 붙을 애들인데 앞으로도 저는 질 생각이 없고 붙게 된다면은 그때 생각을 떠올리면서 정말 최선을 다할 생각이에요. 성욱이는 순둥순둥하고 <laughs> 장난기도 많고 또 되게 밝고요. 근데 또 농구할 때는 엄청 진지해지고 농구에 대한 욕심이 가득하고, 저한테도 가끔 농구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물어보는데 저는 항상 그러거든요. 너가 훨씬 잘하면서 왜 물어보냐고. <laughs> 뻔뻔한 게 좀 성욱이 좀 있는 것 같고, 주영이랑 채영이는 저와 라이벌 학교 연세대잖아요. 많은 얘기는 못하는데 그래도 걔네들은 자기들이 뭘 해야 할지 정확히 아는 친구들이고 똑똑하고 여우같이 플레이도 하고 막 주변 사람들한테도 잘하고 하는 선수들이어서 언제나 잘할 것 같아요. 그 세 명은 다 앞으로 항상 제가 견제해야 되는 그런 친구들인 것 같습니다.
팬들의 뭐 관심, 이목을 끌기 위해서는 라이벌 구도가 저는 분명히 형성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그런 부분에서 주영이한테 너무 고맙고, 저랑 주영이랑 초등학교 때부터 농구했는데 그때 홈스테이라고 이제 전지훈련 가면은 서로의 집에 자고 그런 게 있었거든요. 제가 주영이 집에 잤는데 그때부터 조금 라이벌 관계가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. 주영이랑 연습게임 하면서도 나랑 같은 학년인데 되게 잘하구나 했고, 중학교 올라와서도 걔는 항상 늘었고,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잘했고 아시아 엠브이피까지 받았고, 그래서 자극이 좀 많이 됐고, 운동할 때도 제가 좀 많이 농락당했다 해야 되나요? 피지컬도 그렇고 실력이 좋더라고요. 항상 기량이 확실히 고등학교 때도 저도 많이 변했는데 생각했고, 그래서 대학교 와서도 신경전도 사실 뭐 쌓인 것도 있고 해서 사적인 악의적인 감정 없는데 그냥 경기 뛸 때 운동할 때 그런 당했던 뭐 농락 같은 거 그런 게 좀 계속 생각이 나서 그냥 앞으로도 뭐 신경전이 신경전을 저한테 건다면은 제가 걸 수도 있고 피하지 않고 같이 즐길 생각입니다. 전 누가 저한테 안 된다, 별로다 이런 말 하면 솔직히 저는 좀 마음에 좀 담아둬서 기억을 해요. 아, 내가 보여주겠다. <laughs> 시간이 지나서 봐라, 잘 봐라, 내가 얼마나 성장했는지. 그 당시에는 좋게 생각하지 않는데 나중에 지나서 제가 떳떳하게 성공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사람은 뭐 복수는 아니죠. 복수는 아닌데 나 이렇게 네가 안 된다고 했는데 나 이렇게 됐다, 잘 봐라, 이런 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서 좀 더 독하게 마음먹고 자극받고 동기부여를 많이 된 것 같아요. 애들은 사실 기량에 대한 의심의 여지는 하나도 없고요. 프로 가서 잘할 것 같고 매번 그래왔듯이 그 환경에서 자기가 어떤 걸 해야 되는지, 뭐 팀에서 역할이 어떤지 잘 받아들일 것 같고, 저도 사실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큰데 일 년 일찍 나온다는 게 사실 리스크가 있거든요. 당연히 저도 편하게 안정적으로 대학을 뭐 사 년 다녔다면 편했을 수 있었지만, 근데 일 년이라도 더 일찍 나와서 적응을 하고 또 올해가 적기라고 생각했어요. 올해 나가서 그래도 좀 자리를 잡고 싶어서 미리 이렇게 결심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내가 어디 팀을 갈까? <laughs> 선수라면은 어느 팀에 가든 그 역할을 받아들이고 잘해야 되는 게 맞지만 사실 속으로는 다 하고 싶은 팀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팀에 <laughs> 좀 가기 위해서 기도를 사실 하고 있고, 그냥 프로 가서 또 잘해야 되니까 그냥 꾸준히 롱런할 수 있는 선수가 되고 싶어서 계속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면 좀 롱런할 수 있을까, 안 다치고 잘할 수 있을까를 계속 요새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때 관중도 엄청 많았거든요. 그래서 챔피언 결정전 하면 맨날 보러 가고 시즌권 끊어서 가고 그랬었는데 그때가 전성기가 아니었을까요? 너무 재밌게 봤어요 그때. 밥이 맛있으면 좋고요. <laughs> 밥이 맛있고 시설이 좋고 뭐 이왕이면 가까운 데가 좋지 않을까요? 네, 어딘가에서 가까우면 좋고 형들과의 케미스토리, 경쟁을 잘 이겨내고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팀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 생각 안 해봤는데 소감은 몇 개 있긴 한데 그거는 드래프트 단상에서 말하겠고, 너무 떨릴 것 같고, 제가 일 학년 때 형 드래프트 응원하러 갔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제가 이제 뭐 한 달 뒤면은 드래프트 단상에 서 있는다는 걸 실감하게 될 순간이 될 거니까 그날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고, 프로 감독님 입에서 고려대학교 문유현이라는 이름을 호명했을 때 그 순간을 평생 간직할 것 같아요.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. 팬들한테 말하기 전에 감독님, 코치님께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또 고려대학교 와서 이만큼 성장한 거는 감독님, 코치님의 공헌이 없어서는 저는 이렇게까지 성장 못했다고 생각하고, 정말 노하우나 이런 생활 태도 운동 대하는 자세를 많이 배웠기 때문에 돈 주고는 못 살 경험을 고대에서 한 것 같고, 또 팬들한테는 저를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고 뭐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싫어하는 분들이 있겠지만은 그 싫어하는 분들, 모르시는 분들을 제가 알 수 있게 플레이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이 영상이 뜬 시점부터 저 이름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나 문유현은 최고 선수가 되겠습니다.